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가정에서 드리는 유치부 예배를 위하여 김서연 어린이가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매일매일 우리를 바라보시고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교회에서 같이 예배하지 못해도 언제나 하나님을 생각하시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하는 모습으로 생활하게 도와주세요. 코로나로 더 힘들게 지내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하나님, 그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이겨낼 수 있는 힘도 더해 주세요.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는 날을 기다립니다. 오늘도 마음 모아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모였습니다. 집중해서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언제나 우리 유치부를 사랑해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빨리 빨리 방주에서 내려라. 주님께 감사 예배 드리자. 노아 할아버지 온 가족은 예배했어요. 초록색 나뭇잎은 춤추고 파릇파릇 새싹은 꿈꿔요. 남쪽 하늘 꽃무지개 보랏빛 약속 기억할래요. 빨리 빨리 방주에서 내려라. 주님께 감사 예배 드리자. 노아 할아버지 온 가족은 예배했어요. 초록색 나뭇잎은 춤추고 파릇파릇 새싹은 꿈꿔요. 남쪽 하늘 꽃무지개 보랏빛 약속 기억할래요.
오늘 말씀을 하나님 말씀인 성경에서 찾아 읽어드리겠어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이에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 아멘. 아직 글자 읽기가 좀 어려운 친구들이 있으니까 영상 자료판을 보면서 한 줄씩 따라 읽어보겠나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님의 선물이라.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
아멘.
아멘.
말씀의 뜻을 설명해 드릴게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 바로 은혜예요. 구원은 그 은혜에 의하여 받는 거예요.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그런데 그 믿음은 우리가 마음대로 가질 수 있다고 해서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것은 은혜로 주어지는 그 믿음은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라는 뜻이에요. 예수님이 믿어지는 친구들은 하나님의 선물을 받은 친구들이에요. 성경학교 동안 요절송 많이 해보았지요. 우리 한 번 더 요절송 따라 불러보면서 말씀을 암송해 볼 수 있겠나요?
너희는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에베소서 2장 8절. 너희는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에베소서 2장 8절.
하나님 감사해요. 코로나 확산으로 인하여 교회도 어린이집도 갈 수 없었던 지난 몇 주간 동안 그래도 가정 성경학교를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하나님, 우리 어린 친구들은 이 세상의 많은 어려운 일들을 아직 잘 알지 못하는 가운데 있고 잘 이해하지도 못하지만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믿음만큼은 말씀을 통해 잘 이해하며 잘 키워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할 만큼 복된 믿음의 삶을 살도록 축복해 주세요. 오늘도 정성스럽게 드리는 예배를 받아주시기 원하며 꿈터 친구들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꿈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난주까지 가정성경학교를 잘 마쳤나요? 혹시 부모님께서 너무 바쁘셔서 도와주지 못하셨다면 걱정하지 말아요. 이번 주에라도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오늘은 지난 3주간 동안 가정성경학교를 지낸 친구들에게 마지막으로 성경학교 전체를 복습해보는 마무리 시간이에요. 부모님들께서 보내주신 사진을 보니 친구들이 설교 말씀도 잘 듣고 또 공과 공부도 열심히 하고 활동도 즐겁게 하고 그리고 복습 퀴즈도 신나고 즐겁게 잘하였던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모두에게 박수로 칭찬해주고 싶어요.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자, 이제 노아 방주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마음속 깊이 꼭꼭 간직하세요. 자, 그런 친구들에게 하나님이 맡기신 특별한 일이 있어요. 그 일이 무엇인지 우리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오늘 제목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특별한 일. 자, 어떤 일인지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친구들 안녕. 다시 만나서 반가워. 벌써 날 잊어버린 건 아니지? 여름 성경학교 동안 배운 말씀을 잘 기억하고 있는지 퀴즈를 내려고 왔어. 잘 듣고 맞춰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120년 동안이나 큰 배를 만든 사람은 누구일까요? 맞아, 바로 노아야. 역시 우리 친구들이 최고야. 이 시간엔 두 귀를 쫑긋 세우고 하나님 말씀 들으러 가자. 출발!
응애, 응애. 아기가 태어나서 할아버지가 되려면 아주 오랜 시간이 걸려요. 노아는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 말씀대로 큰 배인 방주를 만들었어요. 방주를 만드는 일은 힘들었지만 하나님의 사랑이 담긴 특별한 일이었어요. 이처럼 사랑하기 때문에 해야 되는 일이, 특별한 일이 있어요. 엄마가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는 일이 있어요. 우리를 위해 맛있는 음식도 만들어주시고 그리고 청소도 해주세요. 또 아빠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는 일이 있어요. 우리를 위해 회사에서 열심히 일을 마치시고 그리고 피곤해도 나와 놀아주세요. 성경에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신 일이 있어요. 그런데 성경에는 그것만 쓰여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해야 될 특별한 일이 있어요. 그 특별한 일은 친구들처럼 작고 어리고 약해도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만 있으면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우리가 해야 되는 특별한 일은 무엇일까요?
누군가 산 위에서 특별한 걸 만들고 있어요. 누굴까요? 아하! 바로 노아 할아버지가 방주를 만들었군요. 우리 다 함께 노아 할아버지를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노아 할아버지!
노아 할아버지! 노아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하나님이 높은 산 위에 아주 큰 배를 만들라고 하셨을 때 무엇을 하셨어요?
네네, 하나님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했지요.
그 큰 방주를 만드는데 도와주는 사람도 가족밖에 없고 시간도 아주 오래 걸리고 게다가 사람들이 바보 같다고 놀렸는데 괜찮으셨어요?
힘들었지만 하나님이 내게 주신 특별한 일이었기에 순종할 수 있었지요.
배를 다 만든 후에 동물들이 한 쌍씩 들어갔어요. 코뿔소도 들어가고 얼룩말도 들어가고 새도 들어갔어요. 새가 다 들어간 다음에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 비가 40일 동안 내렸어요. 아주 커다란 바다가 되었지요. 그때 무섭지 않으셨어요?
<laughs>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지켜주실 것을 믿었기에 힘들지 않고 두렵지 않았지요.
이야기해 주셔서 감사해요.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 있으세요?
잘 들어봐요, 친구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네, 네, 하나님 하고 순종하는 어린이가 되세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세요.
우리 친구들도 노아 할아버지처럼 대답해 볼까요? 네, 네, 하나님.
네, 네, 하나님.
하나님께 노아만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도 구원해 주셨어요. 구원받아 하나님 나라로 갈 수 있게 되었어요. 하나님을 믿지 않아 물속에 빠져서 죽은 사람들처럼 우리도 죄 때문에 벌을 받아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노아를 사랑하신 하나님이 노아를 방주로 구원하신 것처럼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하지만 하루 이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 사실을 믿는 사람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사랑하나요? 아무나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어요. 하나님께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어요. 친구들, 하나님은 노아를 방주로 구원하신 것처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누구를 보내주셨나요? 네, 맞아요. 예수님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는 친구들을 뭐라고 불러주셨나요? 네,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에게 어떤 일을 맡기셨나요? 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특별히 해야 될 일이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친구를 사랑하는 것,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연을 사랑하는 거예요. 어떻게 친구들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알려주고 친구를 위해 기도할 수 있어요. 내게 있는 것을 나누어 주고 어려운 일을 도와주어요. 그리고 또 어떻게 자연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함부로 꽃을 꺾지 않고 보살펴 주어요. 쓰레기를 아무데나 아무렇게나 버리지 않고 분리수거를 해요. 음식을 남기지 않고 쓸데없이 전기나 종이를 많이 사용해서 낭비하지 않아요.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모든 것들을 지킬 수 있겠나요? 노아처럼 우리 대답해 볼까요? 네, 네, 하나님. 네, 맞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족과 이웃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연을 사랑하는 멋진 꿈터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네, 이 시간엔 헌금 시간이에요. 성경학교 동안 하지 못했던 준비된 헌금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 봉투에 정성껏 담아보세요.
반짝반짝 귀한 선물 받을 준비 됐나요? 네, 네, 네! 감사해요 하나님, 받을 준비 됐어요. 예! 기쁨으로 마음 모아 하나님께 yes, yes, yes! 믿음으로 마음 모아 하나님께 yes, yes, yes! 보고 예쁜 약속 지킬 준비됐나요? 네, 네, 네! 감사해요 하나님, 지킬 준비됐어요. 예!
하나님 감사해요. 꿈터 친구들이 가족들의 도움을 받으며 가정성경학교를 잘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사회적으로 나라적으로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지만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있는 꿈터 친구들은 노아처럼 네, 네 하나님 하고 대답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하면서 어려움을 잘 이겨내어 결국엔 멋진 믿음의 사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힘과 용기를 주세요. 믿음으로 드린 헌금 귀한 손길 위에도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알려요. 아직 성경학교를 안 한 친구들은 이번 주에 해도 되니 잘하고 사진도 보내주세요. 9월 생일 맞은 친구들을 축하해요. 다음 주 9월 공과자로 나갈 때 선물이 전달됩니다. 성경학교 사진 보내준 친구들도 선물이 전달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친구의 생일 축하합니다.
이번엔 공과 대신 실천하기가 있어요. 친구들 잘 보세요. 메모지에 가족들의 기도 제목을 따로따로 적어주시고 성경학교에서 배운 실천 가능한 다짐을 적어보세요. 글자를 쓸 수 있는 자녀들은 스스로 쓰게 하셔도 좋습니다. 기도 제목은 감사기도와 소원기도 그리고 나의 다짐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벽에 붙은 성경학교 포스터에 가족들의 기도 제목과 자녀의 다짐을 쓴 메모지를 붙여주세요. 하루 한 번 이상 아침에 일어나서 또는 잠자리 들기 전에 기도 제목을 보며 기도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다짐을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기도 제목과 다짐을 붙인 포스터를 찍어주세요. 내용은 안 보여도 됩니다.
빨리 빨리 방주에서 내려라.